아, 아무것도 못해. 산송장이네, 거의 산송장이야. 아, 아, 남한테 사기치고 뭐 남한테 피해주고 잘 사는 쓰레기 같은 놈도 있는데, 사장님 왜 자꾸 그러시냐고 그러는데, 이런 게 다 너무 착해서 그렇지. 내가 상대방에게 피해주고 착한 사람한테 피해주고 못 사는. 그래서 전쟁 때 전쟁 후유증으로 그 같은 전우 구출하지 못하고 주고 자, 자책감에 자살하는 사람들이 다 의리 있고 선한 사람들이에요. 아, 오랜만에 가고 있습니다. 맨날 가고 맨날 가는 그 커피 전문점 그 젊은 사장분이 저기 뭐 하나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하나 가질 수 있냐고 팔 수 있냐고 해가지고, 예, 제가 지금 왔습니다. 오랜만에. 어, 오랜만에 오네. 아, 미안하다 내 인생아. 이렇게밖에 못 살아서 쓰레기야. 어, 어. 아, 천천히 돌아보고, 어, 갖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 어.
야, 아니 이거, 사, 이거 사진 찍 사진 찍어주는 거 아니야? 내가 다 찍어드릴까?
아, 나중에 찍으면 돼, 내가. 이거 고르고 있어. 내가 찍을 테니까. 어휴. 아휴, 미치겠네. 오랜만에 오니까 머리 아프다. 요즘 자살 충동 장난 아닌데 참 이런 거 보고 있네. 이거 줄까? 그래, 드래곤볼 하나 줘야겠다. 내 많으니까. 이거는 정밀모형. 근데 이거는 도색해야 돼서 안 돼.
아,
도색이 필요한 거는 사면은 좀 그냥 조립이 하얀 거야. 예.
이거 저거 아니야? 어, 토요타. 오, 이런 거는 진짜 사장님 팔리겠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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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괜찮아.
토요타.
괜찮아. 어차피, 어차피 죽을 생각하는 사람인데, 어, 가, 괜찮아.
<laughs> 뭔 소리야?
괜찮아, 괜찮아. 그거 괜찮아.
아니, 나 안 좋아해, 안 좋아해.
아, 아니야. 그거 봐봐. 이거, 이거 모터로 가는 거야, 일본 거.
아니, 그냥 보려고, 보려고. 우와, 씨, 이런 게 있어요?
어, 어, 이런 게 있어.
와.
어. 아니, 맨날 뭐 쑥국도 끓여주고 이것도 해주고 하는데 괜찮아? 어. 이런 것들 다 해주는데. 걔, 가, 괜찮아. 가져와도 괜찮아. 괜찮아. 그냥 그게 도색이 돼야 된다니까? 와이프랑 같이 할 거, 일로 와봐. 여기, 저런 것뿐만 아니라 이런 것도 있어. 여기에 그, 있잖아. 여기에 이런 것도 있어. 큐비콘처럼 이런 것도 있어. 여기, 여기 보면. 여기 이쪽, 반대, 반대쪽, 여기 이쪽 봐봐, 이쪽.
어, 그런 것도 있어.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장식해 놓으면 괜찮지.
아, 이거 만드는 거?
어, 만들어서 해놓으면 장식, 그, 아, 커피 전문점에 맞아.
와, 씨.
장식해 놓으면 괜찮은 것들 있어.
아니, 아니, 이거 이번 생에 나 못 만들어.
아니야, 이거 쉬워. 아니, 이거 되게 쉬워. 이거 생각보다 쉬워. 이거 생각보다 쉬워.
그래요?
예, 그거 이제, 그거는 나무라 조금 만들어 놓으면 괜찮은데, 여기 말고 이제 종이로 된 거는 만들어 놓으면 오래되면 그게 에어폼이라 그건데, 저거 괜찮아.
어. 아, 안 되니까. 와.
하나 만들어가지고 저, 저, 그, 그 공간에다 전시 하나 해놓으면 되지. 전시해 놓을 만한 거, 음. 그 뭐, 아, 그건 볼품 없지. 예, 그건 볼품. 아까 그게, 아까 이게, 이거 신현이가 훨씬 낫지, 이런 게.
이거는,
인형이집 같은 것도 있고. 아,
와, 이거 진짜 오래된 것도 어디서 샀다, 이런 건 다.
다 구했지. 잠깐만. 난 이게 괜찮은 것 같아. 아, 이것도 괜찮아. 이거 비싸.
음.
이거, 이거, 이게 하나에 이게, 이게 비싸. 이거 이만 원인가 해. 아, 이게 나무가 좋은 거야. 아, 나무가 좋은 거야.
아.
이거 장, 좀만 해서 장식해 놓으면 괜찮아. 이거 괜찮겠다. 커피 전문점에. 잠깐만, 여기, 이, 아니, 그냥 해놔.
아니, 이거 커피 전문점이 아니라,
이거 봐봐. 골라, 골라. 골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와.
응. 골라, 골라. 아, 부담 하나도 안 가져도 돼. 부담 하나도 안 가져도 돼. 어차피 지금 인생 자체가 지금 초가집도 있고, 이거 골라봐.
이거 상가주택.
이거, 어, 마음에 드는 거. 아, 괜찮아. 오르골로 돌아가는 것도 있어. 여기 봐봐. 여기 화성장대도 있고.
이게 뭐야?
이거 다 샀는데, 아, 내가, 아, 씨, 아, 가슴 찐다. 아, 아, 아이씨, 아.
아, 이거 와.
그때 같이 가서 이거 같이 조립하자 하고 산 거거든.
아.
아, 씨.
아, 근데 와이프는 이런 걸 좋아하겠다.
야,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요런 것보다는 여기 있잖아. 이거 네덜란드 풍차 좋지. 이거 네덜란드 풍차랑 요거랑 요거 두 개랑 해서 가져가.
음.
이거 이렇게 가져가. 이거 이만 사천 원이네. 어씨.
<laughs> 왜 이렇게 비싸?
<laughs> 이거 둘 중에 그걸로 하나 가져가고 내가 또 있어. 잠깐만. 어. 내가 그때 이거 말고 저기 이거 커피 전문점 하는 이, 이거 그 갖다 주면 되겠다 몇 개 있었거든. 조립하면서. 이거 해볼래? 로마 군선? 이거 큰 거?
아유, 그런 거 할 줄 몰라.
이거 하나 가져가. 이거, 이거 조립해봐. 이거 줄게, 그냥.
이게 뭔데?
어? 그거 조립해보면 신기해.
아, 그래요?
어, 신기해. 이거 하나만 더 골라. 뭐 여기, 아니, 여기서 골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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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니,
여기 다, 이거, 이거 다 어떻게 하지도 못해. 어, 그러니까 여기서 골라, 여기서. 여기 아카데미 시리즈나. 잠깐만. 걱정, 괜찮아. 아, 이것도. 이거 조립해 놓으면 이뻐. 이것도 가져가. 가지고, 얼마 안 해. 다 괜찮아. 부담 안 가져도 돼.
아니, 이거 괜히 비싼 거.
아니, 아니, 아니. 그거, 이거, 이거 괜찮아. 이거 조립, 이건 속도가 천천히 가서 괜찮고, 이거 직접 조립하고, 여기에서 봐봐. 요거, 요거 하나만 더 가져가. 여기서. 이건 좀 어려운 건데, 그래도 한번 해봐봐. 아카데미 거. 어, 달리는 기능이라 디테일하지 않아.
아, 아, 아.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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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못해, 못해, 못하고. 어, 이건 내가 일본 거 내가, 내가 타미야 가서 내가 사다 줄게.
아, 아니, 아니야.
어, 그리고 잠깐만.
그, 이,
요거는, 요거는 이제 모양도 좀 귀엽고, 달리기는 기능도 있는 거니까 내가 준 거고, 지금 또 멋있는 거는 자동차를 좋아하는구나.
음, 음.
잠깐만, 그러면 저거 에프원? 에프원 모양 원하는 건가?
아니, 아니, 그냥 실제 모델, 실사 모델 좋아.
아, 실사 모델.
네, 차를 좋아해요.
실사 모델. 그러면 저거.
뭐또 있어요?
그러면 됐어. 그냥 저거 해. 실사 모델. 정밀 모형 같은 거.
응, 응, 응.
아, 그 이건 못 들어가는 건데? 정밀 모형 내가 사다 줘야겠다.
와, 이건 뭐야?
이거 아까 봤던 거, 그랑.
어, 라브원이네?
어.
근데 이거, 근데 아니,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줘? 좀 비싸, 괜찮아, 됐어.
아니, 아니, 이거 근데 이렇게 비싼 게 이렇게 많아?
여기 칠천만 원치가 넘어. 시간 지나면, 이거 하나에 이거 육만 원 넘어.
<gasps>
이런 건, 이런 건 하나에 더 비싸고.
와.
어. 이 그들만의 세계지. 이거, 이거 얼마인데, 이건 사만, 오만 원인데.
이게 더 비싸요, 이게?
아, 훨씬 비싸지, 이게.
아. 포르쉐, 와.
훨씬 비싸지. 이게,
그래서 이거 이렇게 새 걸로 다 이렇게 있는 거야?
아, 이건 받을 때 포장이 돼 있어가지고 안 뜯은 거지. 어.
어, 선생님, 나 너무 많이 받았어. 이거, 아니, 아니, 이거.
아니야, 여기 많은데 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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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럼 이거 뺄게요.
뭘 빼?
이거. 아니, 아니, 오, 이거 라브원 있으니까 라브원이면 됐지.
이거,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어, 그래? 그럼, 아, 근데 이거 같이 해.
어? 에이알.
심심할 때 해. 집에서 다 해, 그냥.
아, 이거 사장님 왜 이렇게 많이 줘?
됐어. 저거 정비용 모형 저것도 그냥 가져. 이거, 이것도 가져. 흰색 차. 이거 도색 알아서 하라 그러지. 야, 이거 해서 가져.
아, 이거 뭐 도색해야 된다며.
어.
아, 이거.
아이, 그 도색 안 해도 뭐, 그 손맛이 있지 뭐. 어.
아, 아니, 뭐 이거 다 줘, 이거를. 아, 됐어.
아유, 여기 이렇게 많은데 뭘. 됐어. 갑시다. 아휴. 장식이 조금 부족하긴 하잖아. 어.
아, 이거 짱이다, 이거.
어. 요런 거 딱 장식. 야, 모던하우스. 아, 모던하우스. 야, 이걸 고를 줄 몰랐네. 야, 이게 모던하우스를 골랐네.
예.
이보다 더 이쁜 게 많은데.
아니, 살고 싶은데 하는 거죠.
아.
<laughs> 살고 싶은데 하는 거지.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그렇잖아. 예.
아, 아, 그, 그, 그런 거 싫어요.
예, 그거지. 몇 개 없는 곳에서 이렇게 가져가면, 야, 야, 근데 너무 많으니까 이만큼 가져가도, 아, 조금 가져가는 거야.
<laughs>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laughs> 심리적으로. 이게 내가 말했잖아. 사람의 마음의 미안함이 그런 거라니까.
아.
어, 내가 이렇게 미안해서 자책감이 있는 이유가 그런 거라니까. 걔가 너무 착해서 그랬던 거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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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까 그, 그, 오르골 같이. 어, 네덜란드 풍차 챙겨왔죠?
어, 네.
어, 네덜란드 풍차. 그거랑 그거. 그리고 요거, 요거 귀엽, 귀엽다고.
정리하시려길래 게시해드리려고 했다가.
요거, 이거 네덜란드 풍차. 이거랑, 이건, 이건 정, 이건 커피 전문점에 장식해 놓으라고. 예, 이것도 장식해 놓으면 돼.
아.
이거, 이거 특이해. 어. 이것, 이것도 지금, 이거 만 오천 원 할걸?
왜 이렇게 비싸?
이 옛날 게 비싼 거야. 예, 요즘 게 아니라 이런 건 안 비싸고, 이것도 물론 이제 한 이만 원, 만 얼마 하는데 이거 얼마인지 모르겠어.
어.
근데 옛날 게 비싼. 커피랑 쑥국, 음. 이건 먹고 자야지. 음. 아휴, 저 부부가 저기 맨날 가는 커피 전문점 하는 부부인데 어, 그 뭐 돈을 다 받긴 했지만 그래도 제가 수원에 혼자 있, 있으면서 혼자 사니까 잘 못 챙겨 먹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뭐 자신들 먹는 이렇게 뭐 된장찌개나 청국장이나 뭐 제육볶음이나, 제육은 안 먹지만 이런 것들 할 때 좀 더 많이 해서 저한테 이렇게, 예, 해줬어요. 어. 근데 이제 팔천 원, 칠천 원 이렇게 적게 받았지. 근데 그거보다 훨씬 많이 줬어. 어, 사장님 뭐 좋아하시는 거 있냐고 물어보길래, 아니, 네, 다른 건 몰라도 다른 거 뭐 특히 음식은 좋아하는 게 없어서 제가 식탐이 없어, 없거든요. 식탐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제, 이제 좀 쓴맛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쑥국은 이제 한번 먹고 싶은데 쑥국 먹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어디 뭐 백반집에 쑥국 나오는 타이밍에 가기가 너무 어렵지. 그리고 일 년에 딱 짧은 기간 먹을 수 있으니까 쑥국을 얘기하니까 또 와이프가 쑥 사와가지고 쑥 했다고. 그러니까 남편은 <clears throat> 쑥을 별로 안 좋아한대, 쑥국을. 근데 제가 좋아한다고 하니까 좀 불쌍하잖아, 혼자서. 그러니까 해줘, 해주잖아요. 그렇게 뭐 신경 써주는 사람이 저 부부밖에 없어, 지금 내 인생에서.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좀 보답을 해주는 거지. 물론 다 내가 아이 나 공짜로 받아가지고 한도 없어. 다 돈 주고 샀어. 어, 달라는 결제 다 했는데. 아휴, 아휴, 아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 일 동안 이 베지밀이랑 베지밀 두 개랑 커피만 먹었더니 몸무게가 오 킬로그램가 빠지더라고. 원래 제가 식탐이 별로 없어요. 안 먹고도 일 잘합니다, 원래. 그러니까 타고나기를 그냥 일하다 죽으라고 태어난 인간이야. 어떤 사람들은 뭐 안 먹으면 힘이 없어서 일 못한다고 하잖아. 나 안 먹어도 요, 그, 뭐 일하는 데는 별 관련이 없더라고. 그래서 엊그저께도 어제도 컴퓨터 두 대 조립해서 보내는데 안 먹었는데도 아무 문제가 없어. 밥 먹으면 졸리기밖에 더해. 아휴. 아휴. 아, 마크로스 영상 찍어놨는데 마크로스 영상이 네 시, 네 시간이에요, 네 시간. 그거 올려야 되는데. 음. 아, 맛있네. 잡채도 맛있고 진미채도 맛있고. 이렇게 칠천 원에 주더라고. 어. <laughs> 엄청 싸게 주는 거지.
저번엔 소고기 뭇국도 해주고. 아이고. 아, 이 마음속의 죄책감은 이거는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지금 올해가 팔 년 차인데, 야, 이 마음속의 전, 죄책감은 이게, 이게 방법이 없구나. 그래서 이 참전군인들이 그 죽어가고 이제 자기가 구하면 살릴 수 있는데 그 동료가 자기를 몇 번 구해줬던 그 전우나 동료가 뭐 자기를 구한다고 막 발목이 잘렸었어. 어. 그런 사람이 위험에, 반대로 이제 위험에 처한 거야. 살려줘! 이러면서 한데 자기가 이제 총을 맞을까봐, 자기가 혹시나 죽을까봐 위험한 곳에 혼자 고립되어 있다고 해, 전장에서. 혹은 이제 후퇴 면허 때문에 두고 갈 수밖에 없는 거야. 저기 두면 죽는 거 뻔히 알면서. 그래가지고 결국 두고 와서 그 동료가 죽었을 때 그 트라우마로 자살하잖아요. 죄책감에. 다 착한 사람들이지, 그런 사람들이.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끼치고 못 사는 그런 사람들. 예, 제가 지금 그 비슷한 겁니다, 지금. 예, 비슷, 그거랑 비슷한 거라고 보면 됩니다, 지금. 이건 시간이 지난다고 되는 거야. 차라리 이건 뭐 가족 중에 누가 죽거나 뭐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치유가 되는데, 야, 이거는 안 돼. 어, 네, 요즘 확실히 느껴. 어.